고등학교 때 연극반을 하게 됐어요. 친구 따라서. 연기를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내가 무언가 재미를 찾았구나.
음.
그런데 오디션을 보게 됐는데 최종까지 가고 항상 떨어지는 거예요. 연기가 너무 좋은데 마스크가 너무 배우적인 얼굴이라고, 아, 배우할 수 없다, 뭐 못생겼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었죠.
아.
저는 힘든 걸 막 그렇게 아, 너, 너무 힘들다 이런 성격이 아니고, 와, 얼마나 잘 되려고 이럴까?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어, 참.
그리고 막 에피소드 하나 더 생긴다 생각하지 뭐, 약간 이렇게 크게 절망하진 않았던 게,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보여주지. 내가 이 얼굴로 정말 배우의 얼굴이 뭐가 좋은지 내가 진짜 보여줄게. 약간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냥 나는 오롯이 내 얼굴로 해나간다. 그러니까 결국은 똑같은 상황이라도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힘들다 힘들다 생각하다 보면 그 생각 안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자기가. 똑같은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너무 다르게 접근할 수 있고 실행할 수 있으니까, 아유, 얼마나 잘 되려고 이럴까? 막 정말 이렇게 생각하면서.